안녕하세요. TIGER ETF 최수민 매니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미국 tech top ten 기업들의 실적 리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올해 미국 시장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오락가락하는 관세 정책과 고용지표 둔화 등 경기 전반에 대한 불안이 이어졌는데요. 그럼에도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의 중심에는 바로 빅테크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미국 대표 빅테크 기업들은 이 분기 실적을 통해 다시 한번 그 위력을 증명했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플랫폼 등 각 분야에서 대규모 투자를 발표하면서 투자 심리를 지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분기 성적표는 어땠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tech top ten 기업들의 실적 리뷰와 최신 소식까지 전달해드릴게요. 첫 번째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이 분기에도 역시 시장의 기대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내놨는데요. 매출은 칠백육십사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삼 점 육오 달러로 모두 컨센서스를 상회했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이 거대한 기업의 주가가 팔 퍼센트가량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기대 이상의 견조한 성적을 내놓아서 시장이 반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클라우드와 에이아이 사업부의 성장세입니다. 인텔리전트 클라우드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늘어났고 그 안에서 애저는 전년 동기 대비 삼십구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최근에 전 세계 기업들이 자사 codebase에 맞춰서 코파일럿을 맞춤 설정하려는 수요가 급증하면서 엠 삼육오 코파일럿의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팔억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수요가 실제 사용자 기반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 외 세부 사업부도 모두 견조했고 대부분의 사업부에서 두 자릿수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번 실적을 통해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분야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고 앞으로도 견조한 성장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은 애플입니다. 애플은 이번 분기에도 아이폰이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전체 매출은 구백사십억 달러로 전년 대비 약 십 퍼센트 증가했고 그중 아이폰 매출은 십삼 퍼센트 늘어난 사백사십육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중국의 이구 환신 효과와 관세 이슈로 인한 조기 수요가 겹치면서 여덟 개의 분기 만에 중국 매출 성장률이 플러스로 전환된 점이 고무적이었습니다. 다만 최근 빅테크들이 캐펙스를 확대하면서 에이아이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는 것과 달리 애플은 상대적으로는 투자 강도가 낮다는 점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팀 쿡 씨이오는 대형 엠앤에이 가능성에 열려 있다라고 언급했고 퍼플렉시티 에이아이나 미스트럴 에이아이 인수설이 만약에 현실화된다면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또 내년에는 개인화된 시리를 공개할 예정인 만큼 에이아이 강화 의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알파벳입니다. 이번 분기 알파벳은 검색, 유튜브 광고, 클라우드까지 고르게 성장하면서 안정적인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구백육십사억 달러, 이피에스는 이 점 삼일 달러로 모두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는데요. 특히 구글 클라우드의 매출이 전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광고 외에도 새로운 성장축을 확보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광고 부문에서는 검색과 유튜브 광고 모두 두 자릿수 성장률을 이어갔습니다. 경기 둔화 우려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의 디지털 광고 집행이 꾸준히 확대되면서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여준 거죠. 유튜브는 숏폼 영상과 광고 타겟팅 개선을 통해서 점유율을 확대했고, 제미나이의 경우 오월에 사백팔십조 개의 토큰을 처리할 수 있었는데 현재는 두 배 늘어난 구백팔십조 개 이상을 처리할 수 있을 정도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벳은 클라우드 역량 확대를 위해서 올해 연간 설비 투자를 기존 칠백오십억에서 팔백오십억 달러 규모로 상향 조정했는데요. 데이터 센터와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본격화되면서 장기적으로는 생성형 에이아이와 클라우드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마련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다음은 아마존입니다. 이번 분기 아마존은 매출 천육백칠십칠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일 점 육팔 달러를 기록하면서 모두 컨센서스를 상회했습니다. 하지만 세부적으로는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클라우드 사업인 에이더블유에스의 매출 성장률은 플러스 십칠 점 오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십육 점 구 퍼센트 성장하긴 했지만 경쟁사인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가 삼십구 퍼센트, 구글 클라우드가 삼십일 점 칠 퍼센트에 비해서 확연히 낮았고 영업이익률도 직전 분기에 삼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하락한 삼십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컨센서스에 못 미치기도 했는데요. 사실 아마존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이나 구글의 제미나이처럼 하나의 브랜드로 에이아이를 묶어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경쟁에서 뒤처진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기도 한데요. 하지만 에이더블유에스는 메타팀과 협업하면서 에이아이 서비스 내재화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만큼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고 분야에서는 유월에 로쿠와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광고주가 직접 디즈니 플러스 같은 콘텐츠에 접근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등 광고 분야에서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메타입니다. 이번 이 분기 매출은 사백칠십오억 달러, 이피에스는 칠 점 일사 달러로 모두 시장 예상치를 웃돌고 에이아이 광고 최적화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 확장을 중심으로 광고 노출수가 십일 퍼센트 늘어난 점이 긍정적이었습니다. 메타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도입한 광고 추천 엔진 안드로메다를 기반으로 사용자에게 가장 적합한 타겟을 찾아주는 방식으로 광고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가 광고의 대상, 노출 위치, 그리고 소재까지 자동으로 선택하고 만들어주는 자동화 솔루션인 어드밴티지 플러스도 발전 중입니다. 앞으로도 메타는 에이아이 광고와 생성형 에이아이 솔루션 도입을 확대해서 글로벌 광고 시장 점유율을 더욱 높일 계획이고, 이를 위해서 올해 캐펙스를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늘린 백칠십억 달러로 집행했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유사한 규모의 투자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브로드컴은 이번 분기 매출 백오십억 달러, 이피에스는 십 점 구육 달러를 기록하면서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성장했는데 핵심 동력은 에이아이 반도체의 매출 성장과 브이엠웨어 인수를 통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수요 확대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매출은 아홉 개 분기 연속 성장했고 차세대 토마호크 식스 스위치 공개 후에 고객 수요가 강한 상황 속에서 해당 제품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매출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브이엠웨어 인수로 클라우드 그리고 소프트웨어 솔루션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매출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점도 긍정적인데요. 이로써 브로드컴은 반도체 사이클 변동성을 보완하면서 에이아이 클라우드 그리고 소프트웨어 시장까지 아우르는 중장기 성장 기반을 마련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이번 분기 테슬라는 매출 이백이십오억 달러, 이피에스 영 점 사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전년 대비로 매출이 십일 점 팔 퍼센트 줄고 이피에스도 이십삼 퍼센트 감소하는 아쉬운 성적표였습니다. 차량 인도량은 삼십팔 점 사만 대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감소했지만 전 분기보다는 십구 퍼센트 늘면서 회복세 진입에 들어섰다는 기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기차 매출은 여전히 전체 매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고 서비스 부문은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성장하면서 새로운 수익원으로 자리 잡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투자자들의 관심은 신사업 로드맵에 쏠려 있습니다. 로보택시는 올해 말까지 미국 인구 절반을 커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오스틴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는 유럽 승인 임박 단계에 있고 미국 일부 도시에서는 개인용으로 연내 도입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쓰리는 올해 중 공개 예정이고 향후 오 년 내 연간 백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글로벌 무역 갈등과 관세 부담은 공급망 그리고 비용 구조에 불확실성을 주고 있어서 향후의 주가 변동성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는 이번 이 분기 매출 백십일억 달러, 그리고 이피에스는 칠 점 일구 달러를 기록하며 시장 예상치를 모두 상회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구독자 수 증가, 요금 인상, 그리고 광고 매출 확대에 더해서 환율 호조 효과가 더해진 결과입니다. 실적 호조의 배경을 세 가지로 정리해보면 첫째는 글로벌 구독자 수가 전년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 늘면서 안정적인 가입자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둘째로는 광고 기반 요금제의 기여가 본격화되면서 광고 매출이 가파르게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신규 출시된 넷플릭스 애드 스위트는 전 세계 광고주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콘텐츠 흥행 성과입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가 일 점 이억 조회를 기록하며 역대 육 위에 올랐고 영화 스트로는 일 점 일억 조회, 그리고 최근에 핫한 애니메이션이죠. 케이팝 디몬 헌터스는 팔천만 조회를 기록하며 글로벌 히트를 이어갔습니다. 지역별 매출도 전년 대비 고르게 성장했는데 북미 십사 점 칠 퍼센트, 유럽, 중동, 아프리카 십칠 점 육 퍼센트, 아시아 태평양은 무려 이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전 지역 성장세를 보여줬습니다. 하반기에도 대형 콘텐츠 라인업이 집중되어 있는 만큼 계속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모바일은 이번 이 분기 매출 이백십일억 달러, 이피에스 이 점 팔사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대비 각각 육 점 구 퍼센트, 십사 점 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이번 호실적을 견인한 핵심 요인은 역사상 최고의 이 분기 postpaid 고객 성장입니다. 미국 이동통신 시장은 크게 선불 요금제라고 불리는 prepaid, 후불 요금제라고 불리는 postpaid로 나뉘는데 이번 분기에 postpaid 순 고객 증가가 매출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마이크 시버트 씨이오는 티모바일은 미국 최고의 네트워크라고 하면서 고객 성장이 곧 실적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postpaid 순고객 증가 전망치를 기존 육백십만 명에서 육백사십만 명 사이로 확대했는데요. 이번 분기 결과가 단순한 단기 실적 개선에 그치지 않고 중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을 이어가겠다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TIGER 미국 테크 탑 텐에 포함된 기업들의 실적을 알아봤는데요. 투자에 큰 도움 되실 수 있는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